오늘은 사순절 특별 새벽 기도회 10번째 날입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90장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주 예수 내가 알기 전 날 먼저 사랑했네. 그 크신 사랑 나타나 내 영혼 거듭났네. 주 내 맘에 늘 계시고 나 주의 안에 있어 저 포도 비유 같으니 참 좋은 나의 친구, 내 친구 되신 예수님 날 구원하시려고 그 귀한 몸을 버리사 내 죄를 대속했네. 나 주님을 늘 믿으며 그 손을 의지하고 내 몸과 마음을 바쳐서 끝까지 충성하리. 내 진실하신 친구여 그 은혜 내려주사 날 항상 보호하시고 내 방패 되옵소서. 그 풍성한 참사랑을 네 능히 끊을 소냐. 날 구원하신 예수는 참 좋은 나의 친구. 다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교회를 위해서, 자녀를 위해서, 가정을 위해서 오늘 특별 새벽 기도회를 통해 은혜 받도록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아버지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아버지 인도하셔서 아버지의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길로 아버지를 이끌어주시기를 주님 소망합니다. 아버지 오늘 코로나 상황 이 시기 아버지 가정에서 주님께 아버지 새벽 새벽 기도회를 주님 나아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아버지 교회를 위해서 주님 기도합니다. 주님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아버지 가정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버지 코로나에서 힘들어하고 있는 온 교회와 가정과 가정들을 주님께서 아버지 붙잡아 주시고 채워주시고 아버지 특별히 오늘 특별 새벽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주님을 받는 시간 되게 주님 도와주옵소서. 말씀 전하신 하나님 목사님께 주님 성령의 기름 부어주시고 우리 아버지 위로의 말씀 힘 있는 말씀 함께 능력이 선포되어 줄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옵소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 각자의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모든 교인들 한 분 주님께서 기름 부어주옵시고 주님 그들을 만나주시고 주님 그들의 삶 가운데 역사하셔서 오늘도 주님 아버지 승리하며 살아가는 귀하고 복된 시간 되어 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시고 축복하여 주옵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 주옵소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6장 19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아멘. 담임 목사님 나오셔서 말씀 선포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clears throat> 오늘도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손길이 함께 하시고 우리 믿음으로 든든히 세워지는 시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은 <clears throat> 각자 각자가 주인 되시는 예수님 안에서 거룩한 백성으로 세워지고 또 살아가는 법을 늘 배워야 되고 익혀야 된다는 것입니다. 거룩이란 것은 본질적으로 <clears throat> 하나님과의 관계를 의미하는 거예요. 거룩은 우리가 무언가를 성취해가지고 무언가를 이루어가지고 높은 단계로 올라가는 그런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 것은 이방 종교에서나 하는 그런 이야기고 우리는 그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의 거룩은 뭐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이루어지게 된다는 거예요. 대표적으로 레위기 11장 45절도 바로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거예요. 11장 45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clears throat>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는 거예요. 여기서의 거룩이 어떻게 해서 이루어지느냐? <clears throat> 하나님이 거룩하시기 때문에 우리도 그분으로 인해 가지고 거룩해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 스스로 뭔가를 노력하고 도를 닦고 기도하고 높은 단계로 올라가서 내가 스스로 거룩해지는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게 뭐예요? 너희는 율법을 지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그런 법도와 율례가 있는데 그것을 잘 지키라는 거예요. 특별히 <clears throat> 지금 레위기를 통해서 이 말씀이 주어지고 있는 것 아니겠어요? 이것이 바로 중요하다는 거예요. 레위기는 어떤 말씀입니까? 레위기는 제사의 책이라고 알려져 있잖아요. 제사를 여러분 어떻게 드립니까? 그냥 아무렇게나 드리는가요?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그 방법대로, 그 시간과 장소와 그 법도와 형식이 다 갖춰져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방법대로 드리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법도와 율례와 여러 가지 절기와 제도와 형식이 있어가지고 그거대로 드리라는 거예요. 이 레위기가 바로 그것을 말씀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그것을 말씀해 주는 이유와 목적이 뭐예요? 거룩해지는 방법이 있다는 거예요. 거룩해지는 길이 있다는 거예요. 그것을 지금 말씀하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에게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그러시면서 말씀만 그렇게 하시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면 거룩해지라 하시면서 어떻게 거룩해지느냐? 여기 있다는 거예요. 거룩해지는 길과 방법을 말씀해 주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거룩하라고 말씀만 하시는 게 아니라 그 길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명령하시는 대로, 가르쳐 주시는 대로 너희가 잘 지키기만 하면은 너희는 거룩한 백성이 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방법, 길이 있다는 거예요. 그것을 그대로 따라가면 된다는 거예요. 그때 그것이 바로 거룩한 길이 되는 거예요. 이 세상 사람들도 거룩이라는 게 없는 게 아니에요. 거룩이 있어요. 세상 사람들도 거룩하다, 뭔가 신성하다, 뭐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뭔가 특별하게 인정하는 게 있다는 거예요. 그랬을 때 그들은 뭐가 거룩하냐? 뭔가 기적이 나타나고요. <clears throat> 뭔가 특별한, 뭔가 따라갈 수 없는 그런 것을 보여주면은 그걸 거룩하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인도의 힌두교 같은 종교들 보세요. 거룩해지려고 얼마나 힘씁니까? 그래가지고 거룩해지려면 어떻게 하면 되느냐? 자기를 막 살을 찢고요, 쑤시고 막 바늘로 꼽고, 불 위를 걸어다니고 자기 몸을 상해하고 그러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뭔가 특별한 것을 보여줘야 되니까. 뭔가를 기적을 보여주면 자기는 거룩하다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거룩해지려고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거룩을 표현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런데 성경에서는 뭐라 그래요? 그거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거룩해지는 방법이 뭐냐? 우리 인간에게는 스스로가 거룩한 게 없다는 거예요. 왜냐? 우리 모든 인간은 죄 가운데 있다는 거예요. 죄가 있는 한은 어떤 길도 어떤 상태도 죄로부터 나오는 것이라는 거예요. 거기는 거룩이 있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거룩한 분은 누구냐? 저를 따지면 오직 하나님만이 거룩하십니다. 성경의 말씀은 그거예요. 하나님만이 거룩하지. 우리 인간은 다 오염이 되고 죄로 물들고 죄 속에서 살아가고 거룩해질 수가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거룩해질 수 있는 방법은 뭐예요? 딴 길이 없어요. 그 거룩하신 분, 오직 한 분이신 그분만, 그분과 접촉하고 그분 앞에 나아가는 길만이 거룩해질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스스로의 방법, 스스로의 능력이 아니라 그분이 길을 열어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분이 허락하셔야 우리가 거룩해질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길을 통해서 나아갈 때에 우리도 거룩한 존재가 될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이 말씀 속에는 뭐가 있어요? 내가 열어주는 길이 있으니까 그 길을 따라오라는 거예요.
내가 허락하는 방법이 있으니까 그대로 따라오면은 너희도 나처럼 거룩해질 수가 있다는 거예요. 바로 그것을 그 말씀이 그 속에 포함되어 있다 그 말이에요. 그 길과 그 방법이 뭐예요? 그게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제사의 법도가 되는 거예요. 지금 <clears throat> 레위기 말씀이 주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말씀을 듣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어떤 상태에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미 <clears throat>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고 있는 거예요. 지금 레위기가 언제 주어졌습니까? 출애굽을 하고 나서, 구원받고 나서, 홍해바다 건너와서, 그러나서 주어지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미 구원받은 거예요. 이미 이 사람들은 모두가 다 약속의 땅으로 들어갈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백성들이라는 거예요. 그 구원받은 백성들에게 이 레위기의 말씀이 주어지고 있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구원받은 백성들은 거룩해요, 거룩 안 해요? 다 거룩한 거죠. 이미 하나님의 그 영역 속으로 들어와 있는 사람들, 하나님의 이 날개 아래 들어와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면 그 영역 속에서 너희가 해야 할 일이 뭐냐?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그 법과 율례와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사항을 지키라는 거예요. 그것을 잘 지킬 때에 거룩한 백성으로 여겨주신다는 거 아니겠어요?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기도를 드리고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관계를 맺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거룩한 백성으로 여겨주시는 거예요. 거룩한 백성의 권세와 능력을 드러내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법도를 잘 지킴으로 해가지고 거룩의 영역 안에 거하게 되는 거예요. 우리 스스로 거룩해진 게 아니고 그분이 허락하신 방법, 그분의 허락하신 그 영역, 그 속에서 계속 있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할 때 우리가 거룩한 존재가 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오늘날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4,000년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이 거룩이 주어진 것이 아니고 오늘날 우리에게도 이 거룩이 주어진 거예요. 어떻게 주어졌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의 사건, 부활의 사건으로 인해 가지고 이 거룩이 모든 사람들에게, 모든 백성들에게 이 거룩함이 무한대로 열려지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백성이라면, 예수를 믿는 백성이라면 이미 거룩의 영역 속으로 들어와 있어요, 안 들어와 있어요? 이미 벌써 다 들어와 있는 거예요. 은혜의 영역 속에 들어와 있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으로 하나님의 면전에 딱 서 있는 거예요. 이미 거룩의 그 날개 아래 존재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너희가 할 일이 뭐냐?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게 뭐예요? 그 하나님의 법도와 율례를 잘 지킴으로 해서 너는 거룩한 백성으로 존재하고 유지가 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6장 19절 20절 오늘 본문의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clears throat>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그랬어요. 너희가 성령의 전인 줄 알지 못하느냐. 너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백성일진데 너희는 어떤 거예요? 이미 거룩한 백성이 됐다는 거예요. 성령의 전인 줄 알지 못하느냐. 너희 몸은 이미 거룩한 몸이 됐다는 거예요. 그것을 사도 바울은 성령의 전이라고 표현하는 거 아니겠어요? 너희 몸이 너희의 것이 아니다. 누구의 것이에요? 하나님의 것이 됐다는 거예요. 너희 몸은 너희 것이 아니에요. 이제 너희의 목적을 따라서 너희의 욕심을 따라서 사용되는 그런 몸이 아니고 하나님의 것이 됐다는 거예요. 왜 그런 겁니까? 20절에 보면 뭐라 그랬어요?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랬어요. 값으로 샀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우리를 사신 거예요. 그것을 우리는 대속했다 표현하지 않습니까? 대속하신 거. 대신 값을 지불하시고 우리의 죄값을 지불하시고 우리를 사셨다는 거예요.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 운명인데 예수님께서 사심으로 해가지고 우리가 거룩한 존재로 우리가 새롭게 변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면서 값을 지불하셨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인정하든 안 하든 좋든 싫든 간에 우리 몸은 내 것이 아니고 누구의 몸이라고요? 하나님의 것이 됐다는 거예요. 그분이 사신 거예요. 그분의 것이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인생은 이제는 그분의 소유가 돼가지고 그래서 이제는 거룩한 존재가 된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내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좋든 싫든 인정하든 안 하든 간에 이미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셨어요. 사셨으면 누구의 거예요? 하나님 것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손아귀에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거룩한 영역 속으로 들어와 있는 거예요.
이것을 사도 바울은 로마에서 또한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로마서 8장 30절 말씀을 다 같이 보겠습니다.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clears throat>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그랬어요. 여기 보면은 일련의 과정들이 쭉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미리 정하셨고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부르셨고 부르신 그들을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우리 믿음의 삶의 영역, 이 과정을요 쫙 한마디로 정리하고 있는 거예요. 미리 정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이미 작정하셨어요. 그 다음에 어떻게 했어요? 부르셨어요. 그 다음에 부르신 분을 의롭다 하셨어요. 그러고 나서는 우리를 영화롭게 하신다는 거예요. 만세전부터 벌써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도록 이미 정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정하신 백성들, 그리고 그들을 의롭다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보세요. <clears throat> 하나님의 마음속에서는 이미 우리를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신 거예요. 또 작정하신 우리를 구체적으로 부르신 거예요. 부르신 그들 어떻게 했어요? 또 의롭게 하신 거예요. 의롭다고 여겨주신 거예요. 거룩하다는 말은 다른 말로 표현하면 뭐예요? 성화라는 거 아니겠어요? 성화라는 말이 무슨 말이에요? 거룩하게 된다. 예? 거룩의 과정을 거쳐간다는 거 아니겠어요? 우리가 구원받을 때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거듭나게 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 칭함을 받잖아요. 하나님께 의롭다고 여겨주시고, 그리고 나서는 우리가 한 걸음 한 걸음 성화의 과정을 거치고 나서 그러고 나서 영화로운 단계로 들어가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의롭다 칭함을 받는 것도 어떻게 이루어집니까? 예수님의 십자가로 인해 가지고 한 번에 결정적으로 이루어진 거예요. 의롭다 함을 받는 것은요, 순간적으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 의롭다 받은 우리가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성화의 과정을 거친다는 거예요. 성화가 뭐예요? 거룩해져 간다는 거죠. 한 걸음 한 걸음 거룩해져 가는 거예요. 어떻게 거룩해져 갑니까? 우리가 뭐 스스로 뭔가를 이루어가지고 높은 단계 올라가서 거룩해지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 방법대로, 아까 레위기에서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의 그 방법대로 그 영역 속에 있게 되면은 우리가 성화의 과정을 이루어가게 되는 거예요. 점점 점점 거룩해져가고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가고, 그래가지고 마지막 단계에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우리의 믿음의 여정이 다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를 정하셨고 정하신 그를 부르셨고 부르신 우리들이 의롭게 되고 의롭게 된 우리가 영화롭게 되는 것이에요. 이 모든 과정이 하나의 과정이 뭐예요? 거룩의 과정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요, 일평생을 늘 살아가면서 한 걸음 한 번 걸어가는 게 그냥 걸어가는 게 아니에요. 걸음걸음 걸어갈 때마다 좀 더 좀 더 가까이 가고 더 거룩해져 가고 한 걸음 한 걸음마다 다 의미가 있고 하나님의 섭리와 뜻이 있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겪는 모든 과정들이 거룩한 거예요. 거룩을 향해서 나아가는 거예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이미 거룩하신 거예요. 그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시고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갈 때마다 점점 점점 더 가까이 감으로 해가지고 더 거룩해져 가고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가고 그 거룩의 능력이 나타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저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clears throat> 하나님의 은혜로 의로워지고 하나님의 은혜로 거룩해져 가는 거예요. 우리가 사순절을 지나가면서요, 우리는 십자가의 능력을 깊이 묵상하고 더욱더 깊이 깨달아가는 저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가지고요, 온 세상이 힘들고 어렵지 않습니까? 이러한 시대적인 상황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어떻게 세상을 이겨내고 이것을 이겨낼 수가 있느냐? 어떻게 환난과 역경을 이겨낼 수가 있느냐? 우리는 이미 길이 열려 있는 거예요. 다른 사람은 몰라요. 다른 사람은 이런 환경과 역경을 통해 가지고 어떻게 할지 모르지만은 우리는 이미 다 정해져 있는 거예요. 이런 일을 겪으면 겪을수록 더 거룩해져 가고 더 의로워져 가고 더 겪을수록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가면서 우리는 십자가 붙들고 의로운 존재로 하나님 앞에 칭함받고 거룩한 존재로 점점 점점 세워져 가고 그 거룩의 능력을 드러내면서 선포하면서 살아가는 저 여러분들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옆에 분들에게 축복하십니다. 십자가의 능력으로 거룩한 백성으로 승리하며 살아갑시다. 아멘. 예. 우리가요, 이제 어렵게 힘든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가지고 온 나라가 힘들고 온 이 세계가 지금 다 힘든 그런 가운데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가 이렇게 특별 새벽 기도를 통해서도 또 우리가 기도하지만은 좀 더 우리가 더 기도를 해야 되겠다 생각을 해서요. 우리가 이제 릴레이 기도를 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여러분들에게 각자 공지가 갈 터인데 이번 주부터 각자 있는 자리에서 모이지는 못하지만 우리가 가정가정에서 서로서로 약속을 하고 또 기도를 하고 또 깨어서 늘 우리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온 세계를 위해서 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잘 이겨낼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을 가지고자 합니다. 우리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이제 공지할 터인데 늘 깨어서 기도로 끝까지 승리하시는 우리 교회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전능하시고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인생길은 점점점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감으로 더 거룩해져 가고 또 이런 어려운 시대를 맞이해서 오히려 더 깨어서 기도함으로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놓으신 그 길을 따라갈 때에 점점 기도의 문이 활짝 열리고 하늘문이 열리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거룩한 주의 백성들로 든든히 세워지는 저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정가정마다 돌보아 주시고 있는 곳마다 하나님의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거룩한 백성들, 거룩한 가정들로 더욱더 든든히 세워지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여 한번 부르짖고 열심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주여! 전능하시고 은혜로우신 아버지 역사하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